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우리 이어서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기도 죄를 잊지 않으시고 깨워주시사 주님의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자, 근심 걱정 주님 앞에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오직 저희의 갈 길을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비록 실패하고 실수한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 쓰러지거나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한 하나님의 회복과 세우심을 경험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하기 위해 오늘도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 가운데 나아갈 때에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종 붙들어 주셔서 겸손히 주님의 말씀 들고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종에게 하늘의 권세와 기름 부으심을 더하게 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선포되게 하시고 전하는 자나 듣는 분 모두가 하늘의 지혜와 능력을 깨닫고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앎이었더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맞아 다윗이 다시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이발과 엘리수아와 엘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브엘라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로 쳐들어온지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바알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이 쪼갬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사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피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아마 실패의 경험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실패를 하게 될 경우면 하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큰 충격과 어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있다라면 그것 또한 실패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실패와 실수를 경험하게 되는데 성경에 나와 있는 사람들조차도 이러한 실패와 실수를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이 모세, 모세도 이스라엘 궁정에서, 아, 이집트 궁정에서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뭔가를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했던 것은 애굽 사람을 죽이게 되고 결국에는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게 되는 도망자 신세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이는 분명 모세의 인생 가운데 그가 무엇인가를 하려고 했을 때 실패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은 그의 실패로 끝나지 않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비록 그는 실패하였지만 그 실패 이후에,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는데 사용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는 것을 우리는 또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서 실수나 실패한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등장하지만 그들의 인생이 이 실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실패 이후에 그들의 성장하고 더 성숙한 모습으로 그들의 인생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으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인생 가운데 피할 수 없는 것이 실패라고 한다면 이 실패를 우리가 맞이하게 했을 때, 또한 맞이할 것을 우리가 예감했을 때 두려워하거나 겁내하지 말아야 될 그 이유는 그 실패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셔서 그 실패 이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과 세우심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우리가 살펴본 대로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려고 했지만 웃사의 죽음으로 중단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분명 한 사람의 생명을 빼앗은 사건이기 때문에 다윗에게 있어서 실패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사건인 것입니다. 또한 그런 언약궤를 옮기는 사건 가운데 그가 실패했던 그 원인을 찾는다면 그가 그 언약궤를 옮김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큰 징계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 어디에서도 다윗의 그 실패 이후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징계하시거나 그를 내치시는 장면을 우리는 발견할 수 없게 됩니다. 오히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을 세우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분명 다윗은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실패한 것인데 어떻게 해서 다윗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기보다는 이러한 하나님의 회복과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었을까요? 오늘은 이 질문에 우리가 한번 답을 본문 가운데 찾아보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우리가 혹시나 경험하게 될 이 실패와 실수 가운데 우리는 어떠한 인생을 살아야 되며 어떻게 해야 이 다윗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 답을 한번 찾아보면서 은혜 나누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 보니까 히람 왕, 아, 두로 왕 히람이 다윗을 위해서 궁전을 건축해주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사를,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분명 다윗이 그런 당시 세계 정세 가운데 어떠한 위치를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즉 다윗은 이방 나라의 왕에게 왕궁을 지음받을 정도로 큰 권세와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삼 절부터 보면 다윗 왕의 가문의 아들, 딸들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아들, 딸들이 있다는 것은 그 당시에 그가 큰 번영과 축복을 누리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에 나타난 다윗과 그의 가문은 하나님께로부터 엄청난 축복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바로 앞장이 역대상 십삼 장에는 다윗이 언약궤를 옮기려고 했고 그 사건 가운데 그가 불순종하였기 때문에 그 언약궤를 옮기지 못하고 그 결과 웃사를 죽게 하는 실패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끝나자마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가 막강한 힘을 가진 축복 가운데 있는 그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장과 십사 장을 우리가 봤을 때 그 본문의 내용들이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어떻게 이러한 실패 가운데 그 실패에 매몰되지 않고 이를 극복하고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었을까? 우리에게 궁금증을 자아내게 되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저는 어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는데요. 우리 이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앎이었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알았습니다. 자신과 자신의 가문이 그리고 다시 다스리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성하고 번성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다윗이 하나님께 어떻게 했기 때문에 누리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저 자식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그는 알았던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식으로 표현한다면 우리가 그가 누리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사실을 그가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에 보면 이 주체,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신 그 주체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다윗이 분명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에서는 실패하는 사람과 실패하지 않는 사람으로 구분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사람을 구분할 때에는 분명히 나타나 있는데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사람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으로 구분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될 때 우리가 비록 실패하더라도 앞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게 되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세우심과 회복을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바라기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런 하나님의 세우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항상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사는 것만 우리에게 존재하지는 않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도 보니까 다윗이 왕위에 즉위하자마자 하나의 소식을 듣게 되는데 그 소식이 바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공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분명 다윗과 이스라엘에 있어서 위기가 찾아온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아무 문제 없다가 위기가 찾아오게 되면, 그것도 예상치 못한 위기가 찾아오게 되면 허둥대면서 분주하게 그 위기를 대처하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전쟁이 임박한 긴급한 상황 속에서도 다윗이 어떻게 그가 이 상황을 대처하고 있는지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데, 그가 분주하거나 조급해 보이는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이 오늘 본문 두 번 기록되어 있는데요. 십 절 본문에도 기록되어 있고 십사 절에도 그가 전쟁이 반발할 수 있는 이 위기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묻는 기도의 장면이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한 다윗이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는 것으로 그가 끝냈던 것이 아니라 그 기도 이후에 응답을 받게 되고 어떻게 행했는지 짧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가 그 응답 받는 그대로 순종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올라가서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라는 그 응답을 듣자마자 정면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 순종하여 나갈 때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고 그라 이름 짓게 됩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였을 때 마주하지 말고 돌아가서 기습 공격을 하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응답 가운데서도 그가 그대로 순종하게 됩니다. 그래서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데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십육 절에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이처럼 다윗은 앞선 언약궤 사건을 통해서 실패를 경험했지만 그의 인생이 더 이상 실패에 침몰되면서 살아갔던 그런 인생이 아니라 그 이후에는 하나님께 묻고 응답하면서 그 응답을 들은 그대로 온전히 순종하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실패한다 하더라도 그 실패 가운데 잠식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의 회복과 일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의 모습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해드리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우리의 인생이 실패에서 형통의 삶으로 바뀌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사실, 하나님을 인정해드리는 삶이 어떤 삶인가? 바로 하나님께 기도의 삶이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 들려주시는 그 음성 가운데 순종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 되심을 인정해드리는 그런 삶인 것입니다. 바라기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서도 비록 실패했더라도 그 실패 가운데 침몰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해드리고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겨드림을 통해 하나님께 주시는 형통의 삶을 누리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블레셋을 무찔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떠했는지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십칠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 들려주시는 그 음성 가운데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높여주신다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실패할 수 있고 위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보여야 될 신앙의 모습은 이 모든 것, 우리가 누렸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위기 때마다 기도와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게 될 때 우리는 더 이상 위기와 실패 가운데 매몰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을 경험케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깨닫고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가 실패가 예감되고 위기가 찾아왔을 때 그것, 그것 가운데 우리가 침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해드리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인정받는 삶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가 비록 실패하더라도 그 실패가 우리의 인생의 끝이 아니라 그 실패를 통해 오히려 하나님의 회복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 살아가면서 수많은 실패와 연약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해서 실패할 때도 있고, 때로는 알면서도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실수할 때도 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셔서 오늘 다윗을 통해 깨달은 것처럼 우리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살아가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함을 통하여 형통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을 가지고 저희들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함을 통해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어떤 자리에든지 순종의 걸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형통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갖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온 우리 믿음의 성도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사 그들이 기도하였을 때 하늘의 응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받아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몸과 마음이 아파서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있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찾아가 주시사 십자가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실 때 그 병의 근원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온전한 회복과 건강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를 통하여 하늘나라 확장과 복음이 확장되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는 그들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특별히 교회를 위해서 우리 휴가 중이신 담임 목사님과 우리 사역자를 위해서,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어, 조국 대한민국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을 위해서 함께 기도 부탁드리고요. 몸과 마음이 아픈 분들 기억나신다면 그분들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